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Don't Knock Twice. 노크를 두 번 하지 말라는 공포게임입니다. 한 번 노크하면 잠에서 그녀를 깨우고 두 번 노크하면 죽음에서 그녀를 살릴 수 있다는 괴담을 이용해서 자기 딸을 죽음에서 살리는 엄마 시점의 공포게임입니다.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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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아, 여기다. 어, 뭐야. 깜짝 놀랐네. Leave me the alone? 나를 혼자 내버려둬. 누, 누구한테 온 거야? 딸인가 이게? 딸 죽은 거 아니었어? <laughs> 딸 죽은 건 줄 알았는데? 아, 저 열리지가 않는데요? 문 열어! 이게 아닌가, 이게 아닌가 봐. 이렇게 폭력적인 게임이 아닐 거야. 맞아. <laughs> 여따구로 진행하는 게 아닐 거라고. 어, 뭔가 반짝인다. 왜 반짝이지? 오케이. 어, 설마 이 불을 붙여서 뭔가 의식 같은 걸 하는 건가? 아, 그냥 밝게 비추는 용도군요. 아, 깜짝아, 씨. Why did you turn the power off? I hate you? 나 못 끈 적 없는데? 뭐야? 어. 이런 거 읽어야 되나? 아, 잠깐, 읽기, 읽을 수가 없어. 그, 이상한 소리들. 짠, 저렇게 긴 영어는 일단 무시할게요. 아, 불 붙일 수 있구나. 좋아. 잠겨져 있고요. 어, 어디서 자꾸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거야? 어? 왜 갑자기 열린다? 아까는 안 열렸는데? 아씨. 되돌아갈, 되돌아갈 수도 없네. 이거 농구 골대야? 아, 무슨 맵이 이렇게 비, 비효율적이게 만들었대. 건축가 누구야? 잠겨있고. 야, 저거 뭐야?
뭔 말이야? 핸드폰 보라고? 핸드폰 봤어! You're going to dump me again, are you? You... 저게 딸인 것 같은데? 딸이 아닌가? 날 왜 이렇게 싫어하지? 왜, 왜 자꾸 나한테 욕하는 거야? <laughs> 쟤, 쟤, 쟤 나 되게 싫어하네? 자, 드디어 여기가 열리네요, 다시. 아직 이 가정사에 대해 잘 몰... 아직 이 가정사에 대해 잘 몰라서. 이 엄마가 진짜 버렸나? 지금 제가 엄마 시점이거든요. 아마 지금 나한테 이렇게 욕한 사람이 딸인 것 같은데? 그 딸은 이 층에 있었죠? 자, 일단 불 좀 다시 붙이고, 불 꺼졌으니까 이렇게 불 붙이고. 이 층에 가서 그 여자아이한테 가야 될 것 같은데? 내 딸이잖아, 어쨌든. 자, 분명 딸이 이쪽에 있었죠? 딸? 딸, 딸 이런 취향이니? 뭐 이런 걸. 딸? Missing children? 뭔가 불안해졌어요. 딸? 야, 아이가 실종됐대요. 그런 전단지가 있는데? 내 딸도 실종된 거 아니야? 딸? 이거 또 일기지? 이거 딸의 일기 아니야? 딸의 일기에 그 노크 두 번 하면은 안 된다라는 내용이 있네? 얘는 이거 어떻게 알았지? 이 괴담을? 딸! 잠겼다, 씨. 아, 얘는 그 괴담을 어떻게 한 거야? 저 문, 문 쪽에 뭐 있어요? 야, 이 괴담이 하지 말라고 이제 경고하는 거 아니야, 원래? 아... 딸... 아! 딸 설마 노크 두 번 했니?
이게 어떻게 되냐고 나한테 물어보는 것 같은데 내가 어떻게 알아? 나도 지금 뭐 딸이 나한테 욕하다가 갑자기 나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것 같은데? 딸, 그래, 엄마야. 엄마가 도와줄 수 있지 않을 것 같아요. 딸, 자기의 일은 자기가 한번 해보자꾸나. 아, 따라가야겠죠? 아, 씨. 어, 아까 딸이 여기 있지 않았나? 문은 막혀있고. 응? 딸이 꿈에서 봤다는 의식이 이건가 본데? 얘가 딸이야? 엘사 아니야, 엘사? 아닌가? 응? 어, 이 안에 무슨 성배 같은 거 있다. 이거 돌려서 꺼낼 수 있나? 뭐지 이게? 어? 뭐야? 야, 이거 꺼냈으면 안 됐나봐. 큰일 났다. 나 뭐 잘못 건드렸나 본데? 미안해요. 제가 다이소 같은 데서 하나 사올게요. 미안해요. 저, 저 중요한 물건인지 몰랐습니다, 제가. 어, 뭐 되게 중요한 거였나봐. 아, 큰일 났네. 건들지 말걸. 아, 여기가 있네? 아, 아, 지금 내가 의식을 진행해야 되는 거구나. 이거 모아가지고. 오케이. 뭐 바깥에 나가가지고 더 모아줘야 되는 건가? 내가 의식을 왜 진행하고 있지, 지금? 아, 또 잠겼다. 나한테 왜 그랬어? 너가 죽길 원해 라고 하네요. 아니, 나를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야? 아니, 이거 뚫을 수가 없네? 돌아가야 되나? 저 불을 붙이면 안 되나? 아, 깜짝아, 씨.
아, 이걸로 뚫을 수 있겠다. 아닌가? 머리 주, 머리 가질래? 어, 머리, 머리, 아, 얘한테 주면 되겠다. 자, 어때? 아, 안 좋아 보여. 어떡해. <laughs> 좀. 잠깐만. 좀만 기다려, 친구. 내가 머리 금방 돌려서. 됐다! 어때, 야, 어때? 완벽해! 저 아무도 몰라. 네 망, 머리 부셔진 거. 아, 너, 아, 오케이. 알겠어. 너 이 머리 원한 거구나? 너 취향 알겠어. 자, 피 묻은 거 싫다 이거지? 야, 어때? 끝났어. 아니라고? 아, 아무것도 아니고 이상한 짓 하고 있었네요. 이거였군요. 어, 깜짝아. 씨. 봤지? 뭘 쳐다봐. 조심하자, 우리 서로 간에. 어, 잠겨져 있다. 자, 이제 이건 필요 없나봐요. 자, 문 열고. 아차. 아, 아, 이거 딸 때문에 진짜 뭔 고생이야. 이거 가져가야지, 이거. 혹시나 귀신 같은 거 나오면은 이거 써야 돼요. 이거 무서우니까. 아, 또 여기야? 아, 무슨. 어, 뭐야, 딸이다. 딸? 딸! 엄마가 금방 갈게! 딸, 저, 개쩐다, 딸. 뭐야? 아, 이렇게 딸이 끌려가네. 그래서 딸을 살리기 위해서 지금 그 미국의 괴담인 노크 두 번 하면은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그걸 하는 거네요. 난 진짜 미치도록 무섭대요. 자기 구해달라는데? 다 자기 잘못이래. 건방진 것. 지금까지 엄마 지금 어, 엄마한테 욕했으면서 이제 와서 자기 급해지니까 아주 못된 못된 심보야. 일단 딸이 끌려간 곳이 여기지? 분명 이문이었는데 딸이. 아, 뭔 놈의 문자는 이렇게 자주 하는 거야.
미안하니까 제발 도와달래요. 내가 했던 말은 다 진심이 아니었다고 하네요. 알았어. 좀 카톡 좀 그만해봐. 아예 카톡이래. 얘는 무슨 악마한테 끌려가놓고 문자를 이렇게 자주 하는 거야. 자기가 끌려가지 않게 도와달라는 것 같다고? 괜찮아요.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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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딸! 아니, 문자 좀 그만 보내, 딸아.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키친에 있다고? 키친? 자, 키친이면은 첫 번째 공간이네. 첫 번째. 첫 번째면은 자, 여기는 세 번째 공간이고 첫 번째면 저쪽이야. 아, 딸아이가 이렇게 조금씩 힌트를 주네. 어, 기특한 것. 자, 이쪽이에요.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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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딸? 딸? 이 불을 끄라는 것 같은데? 뭐 불 났다고. 딸? 일단 이거 불 꺼줍시다, 이거. 자, 이거는 주전자 같다. 부으면 되죠? 안 되네요. 자, 그렇다면 와인! 와인으로 알코올 농도로 낮춰버리... 아니, 불을 뭐로 꺼줘야 돼? 불 꺼줘야 되는 거 아니야? 도끼를 사용해서 저 잠긴 문을 열 수... 도끼, 도끼. 아니, 뭐 저걸 열 수 있는 아이템이 어딨지? 아, 뭐야, 대놓고 있었구나! 아하. 핑! 보라카 핑! 이게 아닌가? 아, 됐다. 아, 이 문고리를 부수라고? 아, 오케이. 어어. 나 이렇게 정확하게 때려야지만 부셔지는 줄 몰랐네요. 핸들을 부수라고는 들었는데. 야, 불, 불, 불! 불! 불에 닿으면 안 돼! 좋아. 야, 이거 밸브 꺼, 잠가, 잠가, 잠가. 오케이. 아, 깜짝 놀랐네. 어, 쩔어. 다 부셨다. 어우, 물, 물. 어, 도끼가 왜 이렇게 강해? 아, 이거 누구세요? 누구시죠? 내 딸아이의 영혼을 탐내는 그 악마인가봐. 아, 더러운 것. 이 불을 꺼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열리네요? 어, 뭐야. 사라졌어요.
뭐야? 어? 저... 피아노 소리? 이 피아노 소리는 쇼팽? 아니야, 아니야. 거기선 강약약 중간약이야. 더럽게 못 치는군. 내가 가서 훈수질 좀 넣어서 가서 훈수, 훈수 좀 둬야겠어요. 피아노는 그렇게 치는 게 아니야. 피아노 이 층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이, 어, 여기네. 누구, 누구지? 아, 내 딸 아이의 어린 시절이라고 하네요. 딸 아이의 어린 시절. 어, 발자국! 발자국. 손자국까지? 발자국을 따라서 가야 되는 건가? 이거 이 층으로 갔는데? 핏자국? 뭐야, 피, 핏자국이 끊겼어. 딸? 파리 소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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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행이다. 어, 망치 없었어 봐. 어, 어, 가템이야 진짜. 어, 망치 없었으면 진짜 무서웠을 거야. 어, 이것도 뭐 딸아이의, 딸아이랑 손 찍은 사진인가? 잘, 잘 모르겠어요. 뭐 중요한 거겠죠? 딸아이가 문자를 안 보내는 거 보면 뭔가 좀 안 좋은 일 생긴 거 아니야? 이건 뭐지? 뭔가 불안한데? 딸아이가 갑자기 왜 문자를 안 하지? 자, 일단 노크 소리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망치 있다. 망치가 없는 방이 없어, 이 방은. 안 부셔지네요. 어? 이 방 아까 그 방 아니야? 가슴 쪽에 무슨 눈이 있는데? 금고?
나중에 이 금고도 맞춰줘야 되는 건가? 자, 저 금고 비밀번호는 여기에 뜨거운 물 틀면은 나온다고 하네요. 사팔육이, 나이스. 와, 이거 어떻게 알았대? 어, 불 꺼졌다! 아, 불 다시 비추면 되니까. 사팔육이. 예! 됐어. Come on, man! 와, 깜짝 놀랐네. 반지? 분명 목걸이였는데? 아, 이렇게 하나씩 모아서 계약을 하는 거구나. 악마랑. 좋아. 악마의식을 해서 악마를 부른 다음에 그 악마를 죽여서 내 딸아이를 살리는 거야. 어, 어? 자물쇠 있다. 뭘, 뭐야? 어? 헉! 비밀문? Oh my god. 어, 레버다. 아차. Oh my god. 뭐야 이거? 이런 공간이 있었어? 아, 세상 불안한데. 아, 이게 아까 그 목걸이다. 잠깐만. 좋아. 이게 그 목걸이였구나. 딸? 서둘러, 난 이것을 들을 수 있어? 지하실. 지하실? 지하실 갔는데 이번에도 또 뭔가 내가 위기에 처하기만 해봐. 이번엔 진짜 내가 널 어떻게 할지 몰라. 항상 딸한테 문자 와가지고 그쪽 가면은 항상 내가 뭔가 위기가 생기고 안 좋은 일이 생겼는데. 아, 저 노랫소리는 뭐지? 저것도 찾고 싶었는데 무슨 노랫소리인지. 일단 딸이 더 위급하니까요. 딸이 빨리 오라고 했으니까 빨리 오라는 이유가 있을 거야 분명. 왜 빨리 오라 했지 근데? 어?
뭐 있다. 아깐 없었는데? 왕관? 이것도 뭐 악마랑 계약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같은데? 다 모았다. 좋아, 이제 가기만 하면 돼요. 빨리 가자. 이거 무서워할 시간이 없어. 엄마가 갈게, 엄마가 갈게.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좋아. 모든 걸 해냈대요. 오케이, 다섯 개, 다섯 개 다 모았거든요. 그 마법진으로 빨리 오라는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근데 딸이 약간 명령조네? 어, 그 엄마한테. 이거 좀 늦는다고 딸아이가 죽진 않겠죠? 딸아, 좀만 기다려줘. 엄마가 길치라서 그래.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근데 만약에 악마가 딸 아이의 폰으로 나를 유인한 거라면은 정말 대성공인걸? 잠깐만, 만약에 봉인되어 있는 악마가 딸아이의 몸을 써서 자기 봉인을 푸는 의식을 하는 거라면 이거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내가 뭐 어쩔 수 있나, 씨. 할 수밖에 없잖아. 제발 딸 돌려줘. 이거다. 저주받은 문. 이곳에 한 번 노크를 하면은 잠든 이를 깨울 수 있고, 두 번 노크를 하면은 죽은 자를 깨울 수 있다는 그 악마의 문이구나. 여기가 지옥이야? 딸? 딸, 엄마가 왔어. 딸! 엄마 무서워. <laughs> 엄마가 더 무서워. 딸이다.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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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좋아, 내가 구해줬어, 내가 구해줬어. 뭐야, 이게 딸이야? 뭐야, 내가 구해줬잖아!
딸, 딸! 딸 괜찮아! 같이 가, 이년아! 어우! 딸 문 닫기만 해, 진짜! 어, 빨리 오래, 빨리 오래. 알았어, 알았어. 아, 꺼져! 아, 꺼지라고! 딸? 딸? 딸. 킬헐. 그녀를 죽이라고. 오기만 해, 오기만 해, 오기만 해. 저, 저 이거, 이거 어떻게, 어떻게. 죽어! 그녀를 죽이래요! 오케이! 항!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다 부서지겠다! 안 돼! You are mine? 왜? 어? 헐. 난 죽었네? 그러니까 딸을 살리고 자기가 죽은 건가? 딸을 살리기 위해서 앙, 엄마가 약간 희생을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좀 이렇게 좋게 좋게 보면은 그 딸이 그 문틈 사이에 라이터만 끼고 있었어도 그 딸이 담배를 폈었다면 살 수 있었을 텐데. 재밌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